경기를 시작할 때 스크린 캡처
열다섯 명이나 있네.
아, 예, 스크린 캡처 아닌데.
아니요, 유튜브로 방송이에요.
음...
유튜브에 문현수 치면 볼 수 있습니다.
스크린 캡처 아닌데. 아, 윈도우 캡처. Win. 여기서 터미널.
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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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delay 엄청 심하다.
delay 엄청 심하네.
어, 원래 원래 그래 유튜브. 자, 시작합니다. 아!
왜요?
지송.
이거 오류 있는 소스 있는 것 같네요.
오류 있는 건 그냥 걸러야죠.
어, 오류 있는 소스가 있으면 이거 바로 꺼지는데 이거 오류 있는 소스를 제거하고 시작합니다. 파이썬. 아, 이게 한 방에 보여주려 했는데 안 되겠네. 파이트. 자, 그러면 요걸로 가죠. 어디야? 저거 뭐야? 디엔엘. 오케이.
아, 누군지 몰라도 참 불쌍하게 됐다.
자, 자, 누가 오류 있는지 한번 보죠.
바라바라바.
빰. 장혁수 씨.
어이구야.
자, 무슨 문
장혁수님 밴입니다.
이공일일 공이오공오 뭐가 문제인지 보죠. 아, indentation.
아, 이럴 수가.
Indentation 안 돼 있습니다.
들여쓰기 오류.
아이고야.
무브
들여쓰기가 이걸 또.
이공일일 공이오공오 장혁수 씨 죄송합니다.
방심하셨네.
방심하셨네요.
장혁수 아웃. 장혁수 아웃.
장혁수 씨 아쉽고요.
이거 아, 런닝맨 안 보셨네 다들.
엔딩
이거에 안 웃으시는 분들.
아까 야, 이거 이쪽 누가 이거 캠 좀 들고 있어봐.
등 확짓해야겠네.
현우 형. 현우 형 도면
캠 어떻게 들고 있어요?
어, 손으로 들고 있어 그냥.
셀카?
자, 장혁수 씨 어쨌든 아쉽지만 네, 소스 코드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탈락하셨고요.
확인 좀 하시지.
봅니다. 자, 장혁수 씨를 제외한 열네 명 시작합니다.
좀 잘 좀 들어봐라.
빠! 아, 조윤재 씨.
아이고.
아, 조윤재 아웃.
멍 이공일일 공이일오사.
조윤재 아웃.
어.
아, 소스 코드가 아니라 이름을 보냈어요.
아이고.
아, 이게 뭔가요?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버렸어요.
이거 들어라. 난 이게 더 재밌구나.
자, 자, 그렇다면 다시 열세 명의 풀 매치. 아, 참, 팔 강부터 자릅니다. 아, 이거 뭐야?
또? 또 무슨 일이 일어난가요?
잠깐. 이, 윤형규 씨.
윤현규 아웃. 윤현규 아웃.
좀 내려봐.
아, indentation else랑 elif랑 indentation 달라요.
아,
아.
이걸 또 이럴 수리가.
아, 안녕히 가세요.
극혐.
미안합니다.
아, 효과 찍어줘야겠다.
아, 어쩔 수가 없어요, 이런 거. 자, 열두 명 풀 매치 시작합니다.
당당당당당당.
돌려 돌려 돌림판.
간다.
야,
이크조.
갑니다. 이거 한 오 분 갑니다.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.
이크조.
캠 어딨어?
여기요.
여기요.
아, 거기 있어. 갑니다.
귀엽다.
이크조.
가요. 아, 좀 나와라 빨리.
집에 갑니까?
경기 결과는 어떻게 나와요?
팔 아프다.
집에 가는 중.
음, 음, 꽉 하고 나와.
지금 방송 중 몇 명 보고 있어?
아, 한 방에 다요?
음.
방송이요? 한 열 명 보고 있겠죠 뭐. 몰라요.
아, 괜찮아. 어차피 동영상을 올려줄 수 있어.
어, 가야 돼요? 야, 들어라. 여기다 올려놓으면
와.
자, 아, 제발 빨리 좀 나와주세요. 이게 한 판당 만 번을 싸워야
현우 형도 한번 찍어주고.
정당 광고할게요.
돼서 오래 걸립니다.
여러분 피트크래프트 좀 들어와 봐요.
<laughs> 간접 광고잖아 이거.
현기 좀 나니까요.
여러분, 풀 세트 십이 씨 이는 얼마? 십이 곱하기 십일 나누기 이.
네? 갑자기 백십,
I don't know.
칠십이요.
백사십사에
칠십이.
십이 씨 이.
아, 십이 씨 이.
씨비씨 이 육십육.
육십육. 육십, 육십육만 번의 경기를 진행 중이라 좀 오래
오.
오, 바로 나오네.
걸렸는데, 아, 여기, 자, 요렇게까지가 진출합니다. 나동희 씨 일 위, 윤종훈 씨, 서영학 씨, 송상기 씨, 이미송
와.
심예인 씨
씨,
훨씬이야.
십이 인.
야, 이.
정영우 씨, 김혜인 씨, 어준선 씨 진출합니다.
야.
아, 어지러워, 어지러워, 어지러워.
나머지 이형진, 홍, 뭐야, 전소향,
피트크래프트 들어오세요.
형진이 형 끝났군.
김헌겸, 심애인 씨, 아, 안타깝지만 네.
아니 그놈의 광, 간접 광고 진짜.
자, 팔 강 시작합니다. 팔 강 대진표 한번 보죠.
캠의 의미가
아, 나동희 씨 대 윤종훈 씨, 서영학 씨, 홍상기,
캠이요? 팬텀을 찍으면 되죠.
와, 대진표.
이미송, 정영호, 김하은 씨 대 어준선 씨입니다.
야.
따단.
일 경기 진행합니다.
진행합니다.
아, 아! 오, 이거 뭐야?
뭐야?
야, 이거 막 내는 거다.
아.
이거 대충 막 내는 소스였는데 윤종훈 씨가 이겼네요.
요.
와, 이거 막 내는 소스다. 자, 서영학 씨 대 홍상기 씨. 오! 이거 바위만 냈다, 이거. <laughs> 이거 바위만 냈다. 야, 이거 한, 무조건 하나 낸 거 이거 승리네. 이미송 씨 대 정영호 씨. 오! 와, 이거, 이거 첫 판에 결판난 거고.
네?
이미송 씨. 자, 사 경기.
아, 네.
오, 이거 완전 랜덤이네. 자, 봅시다. 어쨌든 김하은 씨가 이겼고요. 그러면 사 강 대진표는 윤종훈 씨 대 서영학 씨, 이미송 씨 대 김하은 씨 갑니다. 윤종훈 씨 대 서영학 씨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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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누구야? 아, 이거 막내는 코드인데? 예, 서, <laughs> 윤종훈 씨 이겼고. 다음.
완, 완승이다 완승?
진리의 랜덤이라니까요, 진짜.
어, 어, 완, 이미송 씨 대 김하은 씨. 어, 오! 와, 이거 추첨으로, 와! 야, 이거, 와, 이거 무슨 코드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완전 드로우. 그래서 추첨으로 이미송 씨가 가져갑니다.
이건 어디서 봤어, 이거는?
둘 다 바위 아니에요, 이거?
뭐, 어, 왠지 둘 다 바인 것 같아.
무승부로
아, 그냥 강의실에서 했어요?
추첨이야, 이러면.
둘 다 무한, 둘 다 그냥 바위만 내는 거 둘이.
자, 결승 윤종훈 씨 대 이미송 씨 갑니다.
미쳤다, 미쳤다. 둘 다 우리 동아리야.
하나, 둘, 셋. 아!
누구야?
축하합니다, 윤종훈 씨. 자, 우리 승리자 윤종훈 씨의 소스 코드 한번 보죠. V 소스 코드 이공일이 공일사공 윤종훈 씨.
오!
오!
오, 뭐, 뭐예요?
뭐야?
Ordinal odd 써서, 와, 이 코드가 결승을 우승한 코드입니다.
아,
자, 그리고 이미송 씨도 한번 보죠. 이공일사 공이삼팔구.
어쨌든 이 등까지는 상품이었죠?
어.
우와, 뭔가 복잡해.
오! 뭔가 복잡하지만 이 코드가 준결승한 코드입니다. 고생했어요.
일 등, 이 등 오시면 돼요.
윤종훈 씨 축하합니다.
상품은 언제 주나요?